여러분 안녕하세요. 맛있는볼링 유재호 프로입니다. 오늘도 볼 리뷰 준비했는데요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볼은 스톰의 마스터라인에서 오랫동안 꾸준히 나왔던 볼이죠. IQ TOUR NANO Purple이라는 볼이에요. 작년에 IQ TOUR Nano라는 볼이 나왔었죠. 그것의 solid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볼 제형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cover stock은 Nano Solid Reactive, weight block은 C3 Centripetal Core, 볼 finish는 3000 grit Abalone, RG는 2.49, diff는 0.029입니다. IQ 시리즈가 나왔는데 polishing 볼이 아니고 sanding 볼이다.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볼 투어에 쓸 수 있겠다, 컨트롤이 안정적이겠다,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IQ TOUR Nano Purple을 리뷰할 레이아웃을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기본적으로 533 레이아웃 베이스에서요, 핀을 약지 쪽으로 조금 이동시켰어요. flare를 조금 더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레이아웃을 했고요. 여러분들 꼭 항상 이런 수치에 정확하게 맞춰서 레이아웃 안 하셔도 된다는 거 좀 알려드리고 싶고요. 이렇게 지공을 했는데 어디서 많이 본 볼이에요. 느낌이 얘는 지금 polishing이 돼 있고 얘는 polishing이 안 돼 있는데 아마 polishing을 하면 푸르딩딩한 색이 나올 텐데 이 볼이 뭐냐면요, 마블 엘리트입니다. 자, 이 engraving 로고를 각인한 걸 engraving이라 그러는데 engraving에서 마무리한 색까지 거의 똑같죠. 자, 그리고 오늘 리뷰도 마찬가지로 이천 킹볼링센터 하우스 패턴으로 리뷰를 할 거고요. 나가서 레인에 올라가서 이제 투구하면서 또 다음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공한 IQ 퍼플 가지고 지금 레인에 올라왔습니다. 일단 투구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 보셨죠? 엄청 순딩인데 딱 레인에 달라붙어서 부드럽게 드라이브하는 그런 모습인데 몇 번 계속 좀 투구 좀 해볼게요. 이 핀 액션은 뭐죠? <laughs> 레인에 딱 달라붙어 가서 조금 위에 앵글을 써도요, 진행을 잘 되고 조금 넘어가려고 지금 그런 모습이 보여서 인사이드에서 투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앵글로 투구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쫙 달라붙어 갖고요, 다 없애버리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굉장히 좋은데요? 그리고 외피도 3000 grit sanding이기 때문에 빨리 빠져나가는 게 아니고요, 레인을 읽으면서 적당히 물고 가면서, 너무 세게 물고 가는 건 아니고 적당히 물고 가면서 드라이브 하기 때문에 컨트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자, 지금 제가 오일을 닦지도 않은 상태에서 조금 내려서 위로 쳐봤거든요. 물건인데요. 저 핀 튀어나오는 거 보세요. 핀 액션이 굉장히 좋고 핀을 맞을 때 그런 반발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지금 카메라가 좀 멀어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track flare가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궤도를 좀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볼인 것 같습니다. 백핸드에서 방향 전환을 하면 전환한 방향으로 쭉 빨려 들어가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셨고요. 포켓에 들어갔을 때 핀을 남기는, 탭을 남기는 일이 현저히 적어질 것 같아요. 이런 볼들은 어떨 때 사용하면 좋냐 하면 앵글이 나왔을 때 물론 다른 볼들도 핀 액션이 좋지만 안정적인 궤도로 들어가죠. 그리고 핀을 남기는 일도 없고 또 메시지 핀도 좀 날아다니고 그럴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높은 점수, 고득점, 스트라이크를 연속으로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그런 볼입니다. 와, 물건인데? 자, 여러분들 그 프로샵에 오시는 손님들 중에서 가끔 이러신 분 계세요. 딱 들어와서 자, solid 볼, solid 외피 중에서 뭐 새로 나온 거 없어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. 그만큼 solid 재질에 대한 믿음이 굉장히 좋고 다루기 편하게 쓸 수 있다는 그런 말이 되는데요. 이 solid 외피의 특징이 그대로 녹아져 있는 볼인 것 같아요. 와, 일관성이 있네. 일관성이 있어. 지금 같은 경우는 좀 두꺼운데? 그런 느낌이었거든요. 그래도 포켓에 꽉 찼는데도 핀이 안 남는다는 거 보면 포켓에 들어갔을 때 궤도가 안정적인 그런 볼이에요. 정말 흠잡을 데가 없는 그런 볼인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IQ TOUR NANO PURPLE이 스트라이크를 낸 자리를 IQ TOUR 루비를 투구해 볼게요. 자, IQ TOUR 루비 이제 투구해 볼 건데, IQ TOUR 루비는 아마 같은 앵글, IQ하고 같은 코어이기 때문에 움직임은 비슷할 건데요. 백핸드에서 움직이는 그 날카로운 양과 훅이 일어나는 그 거리 시점을 좀 보시는 게 좀 참고하실 만한 하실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이제 오늘 볼 리뷰가 퍼플, IQ 퍼플 리뷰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IQ 퍼플이 더 좋고 루비는 안 좋습니다, 그런 말이 아니고요. 원하시는 볼 모션의 볼을 고르기 좀 쉽게, 판단하기 쉽게 제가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는 거니까 퍼플이 더 좋네 뭐 이런 말씀은, 이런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루비도 부드럽게 들어가는 볼이긴 한데 아무래도 폴리싱 외피이기 때문에 조금 반응이 좀 더 예리한 느낌, 그런 느낌 드는데 몇 투구 더 해볼게요. 이 두 볼의 차이는 R2S cover stock하고 NRG cover stock의 차이로 나뉠 수 있는데요. R2S가 좀 더 단단한 그런 느낌이고요. NRG 같은 경우는 좀 소프트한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NRG가 좀 더 부드럽게 들어갈 수 있고요. R2S 같은 경우는 좀 힘을 좀 더 비축했다가 폭발하는 그런 느낌이에요. 오늘 주인공은 IQ 퍼플이니까 IQ 퍼플을 제 피지컬로 어디까지 내려가서 스트라이크가 날 수 있는지 한번 투구 계속 해볼게요. 자, 지금 제가 아까 스탠스에서 한 5, 6장 정도 내려왔는데도 두껍게 남아서 4번 핀이 남는 거 보실 수 있죠? 그러면 조금 더 내려가서도 앵글을 만들 수 있다는 소리거든요. 조금 더 내려가 볼게요. 와, 지금 조금 밖으로 나가서 아, 이거 돌아올까 그런 느낌이었는데 돌아오네요. 또 포켓에 맞았을 때도 스트라이크가 나고요. 처음 한 그런 정비라고 아무도 투구를 안 한 레인이기 때문에 센터의 볼륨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지금도 많이 인사이드로 내려와서 친 거거든요. 저보다 이제 RPM이 더 높으신 분들은 한 서너 장 더 내려가서 30 정도에서 시작해도 되겠지만, 보통 아무리 하우스 패턴이라고 만만해 보인다 그래도 너무 내려와서 치시면 좀 점수가 안 나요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본인의 피지컬에서 최대한 달라붙어서 우측으로 칠 수 있는 곳에서 투구해서 앵글을 만드시는 게 좀 현명한 방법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하우스 패턴 정비한 곳에서 어디까지 내려올 수 있는지 파악을 했기 때문에 또 solid 외피의 장점이 또 있죠. 샌딩돼서 나온 볼은 폴리싱을 해서 쓸 수도 있고요. 폴리싱이 돼서 나온 볼들은 살짝 샌딩을 해서 칠 수도 있는데, 지금 이 IQ 퍼플 같은 경우는 3000 grit sanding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대로 폴리싱을 바로 하면 3000 grit polishing이 되겠죠? 아마 length가 잘 나오고 볼끝이 예리할 거라고 생각되는데 지금 가서 폴리싱을 해갖고 올게요. 폴리싱을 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. 폴리싱된 IQ 퍼플 투구해 볼게요. 네, 확실히 부드러운 모션보다는 볼 끝에서 조금 빠르고 조금 날카롭게 움직이는 거 보이셨죠? 스트라이크 앵글을 잡아서 계속 투구해 볼게요.
와, 보통 여러분들 polishing을 하면, sanding되어 있는 볼을 polishing을 하면 굉장히 뭐 드라마틱하게 환상적으로 length가 점점 이만큼씩 길어지고 볼 끝이 더 굉장히 날카로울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거는 좀 착각하시는 거고요. 뉘앙스만 살짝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sanding된 볼이 나왔을 때는 그냥 sanding된 상태로 쓰시는 게 좋고, polishing된 볼 나왔을 때는 polishing된 볼 상태로 써도 좋지만, 내가 가지고 있는 볼 개수가 충분하지 않아서 외피를 좀 다양하게 하고 싶다, 그럴 때 polishing을 하든지 sanding을 하든지 그렇게 하면 되고요. 그것은 다른 외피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solid 외피는 좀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는 편이에요. 네, 확실히 이제 볼 끝이 조금 더 세진 느낌이고 백엔드 지역에서 조금 빨리 반응하는 그런 느낌 받을 수 있어요. 네, 만약에 이 IQ 퍼플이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하셨다 그랬는데 내가 stroke bowler다 그랬을 때는 오히려 3000 그릿 마감이지만 한 2000이나 1500 정도로 sanding을 해서 오일에 반응하게 해서 쓰시는 것도 좋고요. 내가 굉장히 RPM이 높고 two-hand thumbless, 뭐 cranker, 뭐 power stroker 여러 가지 RPM이 좀 높다, 스피드보다 RPM이 좀 더 dominate, 지배하는 그런 bowler다 그러시면 polishing을 해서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polishing을 했을 때 좋은 점 하나는 이런 거예요. 약간 제가 방금 같은 경우도 안쪽 미스를 했는데 오일이 좀 있으니까 그냥 타고 가는 거, 그게 좀 좋은 점 중에 하나죠. 자, 그리고 이제 포켓에 확실하게 들어가지 않았을 때 지금 IQ 같은 경우는 track flare가 큰 볼이 아니에요. flare가 2인치 정도 나오는 그런 볼인데, 그랬을 때 포켓을 확실하게 공략하지 못한다 그랬을 때 저렇게 7텐이 나올 수 있는데, 그때는 볼이 안 좋은 게 아니고요. 앵글만 바꾸면 돼요. 조금 더 outside로 오일이 없는 곳을 공략해서 앵글을 좀 더 만들어주면 저런 7텐 같은 불상사를 좀 피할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볼에 남아있는 기름도 닦아내는 거, 그것도 되게 중요합니다.
자, 방금 전에는 슈팅이 남았지만 지금은 앵글을 조금 만드니까 스트라이크가 났죠. 그리고 이번에 IQ 퍼플 같은 경우는 메시지 핀이 좀 잘 날아다니는 그런 볼인 것 같아요. 그 말은 포켓에 들어갔을 때 강하게 그냥 튕겨내 버린다는 그런 뜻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사용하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볼 리뷰 하면서 볼이 좋다고 하는 건 당연한데요. 정말 좋아요. 정말 너무 좋습니다. 너무 마음에 듭니다. 두툼해도 스트라이크, 얇아도 스트라이크, 좀 더 두꺼워도 메시지가 날라와서 스트라이크, 다 스트라이크네요. 이번에 새로 나온 IQ TOUR NANO PURPLE, 이름이 좀 길죠? 그냥 IQ 퍼플이라고 할게요. IQ에서 퍼플색은 처음이니까. 자, IQ 퍼플. 이 볼 지금 제가 폴리싱 했는데요. 하나 더 샌딩 버전으로 가지고 있고 하나는 폴리싱 버전으로 가지고 있어도 여러 군데서 쓸 수 있는 그런 좋은 볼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저희 볼 리뷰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. 다음에 또 신제품 나오면 눈 뜨자마자 달려가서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업로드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신제품 나오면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